콕스 SCARLET 가상 칠 점 일 RGB 진동 노이즈 캔슬링 마이크 게이밍 헤드셋입니다. 모던한 블랙 컬러의 선명한 RGB 조명이 더해져 게임 몰입감을 높여주는 강렬한 비주얼을 자랑합니다. 가상 칠 점 일 채널 사운드를 지원해 정확한 방향 감지와 입체적인 사운드를 제공하며 진동 기능까지 더해져 한층 더 실감나는 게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또한 노이즈 캔슬링 마이크를 탑재해 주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하고 팀원과의 음성 채팅을 더욱 선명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USB 방식으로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어 다양한 환경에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모델명은 단일 상품이며 현재 쿠팡 기준 사만 칠백 원이라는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무료 배송 혜택도 함께 제공되어 빠르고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실제 구매한 사용자들은 뛰어난 음질과 진동 효과에 높은 만족도를 보였으며 착용감 또한 부드럽고 편안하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특히 가성비가 뛰어나고 RGB 조명이 멋지다는 긍정적인 평가가 많아 게이머들에게 인기 있는 제품입니다. 사운드, 진동, 감성 모두 챙기고 싶다면 콕스 SCARLET 게이밍 헤드셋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엠코 가상 칠 점 일 RGB 노이즈 캔슬링 마이크 게이밍 헤드셋입니다. 깔끔한 블랙 컬러의 세련된 RGB 조명이 더해져 게임 환경을 더욱 화려하게 만들어줍니다. 가상 칠 점 일 채널 사운드를 지원해 몰입감 넘치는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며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적용된 마이크로 깨끗하고 선명한 음성 전달이 가능합니다. USB 방식으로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어 다양한 디바이스에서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모델명은 엔 사백육십이며 현재 쿠팡 기준 이만 구백이십 원이라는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무료 배송 혜택까지 제공되어 부담 없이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실제 구매한 사용자들은 가격 대비 훌륭한 음질과 안정적인 마이크 성능에 만족하는 후기를 남겼습니다. 또한 부드러운 이어패드 덕분에 장시간 착용해도 귀에 부담이 적어 편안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게이밍은 물론 온라인 수업이나 스트리밍용 헤드셋으로도 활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가성비 좋은 RGB 게이밍 헤드셋을 찾고 계시다면 엠코 엔 사백육십 모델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로지텍 LIGHTSPEED 무선 게이밍 헤드셋입니다. 세련된 화이트 컬러의 라이트 퍼플 포인트가 더해져 감각적인 디자인을 자랑하며 가볍고 편안한 착용감으로 오랜 시간 사용하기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LightSpeed 무선 기술을 적용해 초저지연 연결을 지원하며 블루투스 기능도 함께 제공되어 다양한 기기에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장형 dual beamforming 마이크를 통해 별도의 붐 마이크 없이도 깨끗하고 명확한 음성 전달이 가능합니다. 모델명은 지 사백삼십오이며 현재 쿠팡 기준 육만 이천이백이십 원으로 할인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무료 배송 혜택까지 제공되어 빠르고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실제 구매한 사용자들은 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착용감에 높은 만족도를 보였으며 무선 연결 품질과 음질 모두 기대 이상이라는 후기가 많습니다. 특히 게임은 물론 음악 감상이나 화상회의 등 다양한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준다는 긍정적인 평가가 많습니다. 스타일과 성능, 편의성까지 모두 갖춘 무선 게이밍 헤드셋을 찾고 계신다면 로지텍 지사백삼십오 모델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아이리버 노이즈 캔슬링 마이크 레이보우 LED USB 게이밍 헤드셋입니다. 세련된 블랙 컬러의 rainbow LED 조명이 더해져 게이밍 감성을 한층 살려주는 디자인을 갖췄습니다. USB 방식으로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어 컴퓨터나 콘솔 게임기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듀얼 채널 스피커를 탑재해 더욱 풍성하고 생동감 있는 사운드를 제공하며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적용된 마이크로 깨끗한 음성 전달이 가능합니다. 모델명은 이큐웨어 지칠 에이치이며 현재 쿠팡 기준 이만 이천삼백 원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무료 배송 혜택까지 제공되어 빠르고 부담 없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실제 구매한 사용자들은 LED 조명 효과가 멋지고 노이즈 캔슬링 성능이 뛰어나 통화 품질이 만족스럽다는 후기를 남겼습니다. 또한 편안한 착용감과 깔끔한 마감 품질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도 많습니다. 게이밍은 물론 재택근무나 온라인 수업용 헤드셋으로도 매우 유용한 제품입니다. 가성비와 감성을 모두 챙기고 싶다면 아이리버 이큐웨어 지칠 에이치 모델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녹스게이밍기어 가상 칠 점 일 채널 RGB 게이밍 헤드셋입니다. 세련된 블랙 컬러의 화려한 RGB 조명이 더해져 게임 몰입도를 높여주는 감각적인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가상 칠 점 일 채널 사운드를 지원해 게임 속 상황을 더욱 생생하게 전달하며 정밀한 음향으로 승부를 가르는 게임에서도 뛰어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USB 방식으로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어 다양한 PC 환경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모델명은 엔엑스 오백이이며 현재 쿠팡 기준 삼만 칠천구백오십 원이라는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무료 배송 혜택도 함께 제공되어 빠르고 부담 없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실제 구매한 사용자들은 뛰어난 음질과 RGB 조명 효과에 대해 높은 만족도를 나타냈으며 착용감도 편안하다는 긍정적인 후기가 많습니다. 특히 장시간 착용 시에도 귀에 부담이 적어 오랜 시간 게임을 즐기는 분들에게 적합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게임은 물론 음악 감상이나 스트리밍용 헤드셋으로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가성비와 감성을 모두 잡고 싶다면 녹스게이밍기어 엔엑스 오백이 모델을 적극 추천드립니다.